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지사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한스탁에서 제이 월급통장 육 기 상반기 마지막 회원 모집을 시작합니다. 자, 현재 국내 증시 코스피 코스닥 내일이라도 고점 돌파하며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준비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자, 저희 선한스탁에서는 그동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드렸다면, 자, 이번에는 고점을 돌파한 후 멋진 시세를 분출할 종목 그리고 전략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분기 이후에는 포트폴리오를 압축하고 변경해야 올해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눈으로 확인되고 있으시죠? 지금까지 고민하신 분들 이제는 결정을 하셔야 할 상반기 마지막 기회이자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자, 이번 육 기 모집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상담 신청은 아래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미증시 어, 최근에는 이제 삼만 사천이백 포인트 돌파하고 사상 최고치 앞두고 횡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푹 쉬었죠. 에프오엠씨 앞두고 휴식을 좀 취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이제 영국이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를 앞두고 있는데 원래 유월 이십일일 예정이었죠. 그런데 칠월 십구일로 연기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변이 환자로 이제 구일부터 엿새 동안 칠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일 일에는 그 십일 일에는 이제 팔천 명을 넘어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조금 더 연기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어, 지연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특이 동향, 어, 말씀드렸고요. 그에 또 반대로 이 노바백스에서 임상 삼 상을 마쳤는데 이 노바백스 백신은 구십 점 사 퍼센트의 예방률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의 구십삼 퍼센트의 예방률을 기록했다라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노바백스는 변이에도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노바백스 백신을 직접 뭐 투여 받아보시면 효과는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정리해드리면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다. 뭐 중, 어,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중국, 중국을 조금 압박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서 중국 정부, 중국 정부에서 이제 영국 주재 중국 대사관 쪽으로 이제 약간의 불편함을 통, 어, 얘기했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존에부터 계속 얘기 나왔던 신장 위구르족 인권 문제라던가 뭐 아니면은 홍콩이나 대만에 대한 얘기라던가 여러 가지, 어, 글로벌 시장에서 그동안 문제되었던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불만을 표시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그냥 에프오엠씨를 기다리고 있고 주초에는 약간의 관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일까지는 관망을 하느냐 아니면 내일 미리 움직이느냐를 보시면 되겠죠. 오늘 이제 밤 지나면서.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기술주 인플레이션 우려감 때문에 이중바닥을 찍었지만 결국은 만 사천 포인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강하면은 만 사천 포인트 위쪽에 올라와서 휴식을 취할 거고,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만 사천 포인트 돌파 시도 정도는 나와도 다시 밀려서 뭐 십일선이던 이십일선이던 지적 테스트 받고 갈 수도 있다. 그래도 실망할 필요 없다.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강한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치 바로 앞 코앞까지 뭐 와가지고 오늘 밤에도 이제 장중에 살짝 돌파 시도 정도는 노려볼 수도 있고 하는 구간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증시 안정감을 찾았다. 어, 우리가 굳이 인플레이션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 국채금리도 안정화돼 있고 전체적으로 어, 시장이 안정을 찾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삼천이백오십팔 점 육삼 포인트, 오늘도 강보합으로 살포시 에, 올라오면서 어떻게 보면 좀 유지해 주는 거죠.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위로 유지해 주면서 이제 이평선들이 우상향하면서 쭉 올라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장기 이평선이 지금 이렇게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서 걱정할 게 없는 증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정배열로 해서 이제 한 차례 수렴 과정을 거친 후 다시 한번 어, 확산을 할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다. 그러면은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 충분하겠죠. 그래서 어, 지금 추세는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만약에 에프오엠씨에서 뭐 몇 마디 나와서 약간의 매파적인 발언 일부 나왔다. 살짝 흔들려도 삼천이백 정도는 유지해 줄 수 있겠죠. 이십일선, 어, 유지해 줄 수 있고, 만약에 이렇게 조정받지 않고 흔들림 없이 유지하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안도랠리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이제 하반기에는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구백팔십 포인트 넘어가면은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천 포인트 넘어가는 거 기정사실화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코앞에 놔두고 있죠. 오늘은 보합에서 마감을 했죠. 영 점 영사 포인트. 어, 이 정도면은 보합이, 그냥 보합이죠. 어제 지수 그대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관망세라서 수급적으로는 외국인들이 뭐 크게 매도한 것도 없고, 코스닥 일부 매도했지만 주식, 어, 코스피 쪽은 크게 매도한 게 없고, 선물 매수 그리고 콜옵션 매수, 풋옵션 매도 이렇게 보면은 완벽하게 상방향 포지션이다. 어, 주식만 좀 매도했으니까 중립 이상 정도는 볼 수 있다. 아주 큰 금액은 아니니까. 그래서 최근에 수급 동향이 계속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급 좋고 추세 좋고 분위기 좋고 우려감 다 떨쳐냈고 악재를 떨쳐냈죠. 악재를 이겨낸 시장이 강한 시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팔만 이천오백 원 회복 시도 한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이십일선 지지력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 힘이 아직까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팔만 이천오백 원 회복하면 요 다시 한번 기존 박스권 상단은 이제 팔만 칠천오백 원을 놓을 것이냐 구만 원을 놓을 것이냐 차이지 기존 박스권으로 회귀하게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삼성전자 충분히 잘해주는 거다.
팔만 이천오백 원을 삼성전자가 넘어가면서 어, 지수가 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럼 하이닉스도 십삼만 원 넘어가고 십사만 오천 원도 도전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 살아나는 거는 자연스러운 이치인 거고요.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사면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 요인으로 삼성전자 뭐 당연히 뭐 긍정적인 요소인데 다이나믹한 움직임까지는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온다고 하면은 그동안 너무 눌려 있어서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 일부 이제 긍정적인 요소는 만드는데 다이나믹한 요소가 나오려면 자금 규모를 이제 좀 규모 있는 자금을 좀 이제 엠앤에이라던가 움직이는 것을 뭐 보여주면은, 어, 눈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면 되겠죠. 그 부분은. 그리고 그거 아니더라도 삼성물산이나 뭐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는 뭐 긍정적일 수 있고, 그래서, 어, 이재용 부회장 뭐 사면 가석방 이쪽으로 해서 긍정적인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업황에는 뭐 방향은 정해져 있고요. 위로 올라오는 거는 정해져 있는데 업황에는 좀 속도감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라는 거, 속도를 더해줄 수 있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LG이노텍 같은 경우 이제 이십이만 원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여기 앞에 딱 붙여놨는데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위쪽으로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격이 조금 있는데 이십이만 원 위쪽에서 유지를 잘 해주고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하반기에는 실적 모멘텀으로 움직여줄 수 있다. 긍정적인 포지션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죠. 참고하시고요. 자, 글로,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가 중국을 제외한 이제 글로벌 점유율에서 모두 탑 파이브 안에 들었다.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던 게 뭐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크게 움직임은 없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점유율 확장에서 크게 좀 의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 최근에 조금 어려움을 겪었는데 악성 리포트가 최근에 계속 나왔었죠. 엘지화학, 뭐 삼성 SDI 등 뭐 씨에이티엘 이렇게 배터리 기업들의 악성 리포트가 나왔었으나 육십사만 원을 회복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육십사만 원 유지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 좀 살아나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이제 이차전지 쪽 value를 좀 너무 낮게 측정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제 이십팔만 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만 원 넘어가는 거는 의미가 좀 있죠. 이십팔만 원 위쪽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우쪽 위상, 우상향 쪽으로 방향을 돌릴 수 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이제 뭐 특허 침해 소송, 어, 영업비밀 침해 소송 합의를 하면서 모든 합의를 이제 다 마쳤죠. 그러면서 SK이노베이션 큰 짐을 하나 덜었다라는 거. 거기에 어 뭐 정유 쪽 같은 경우도 이제 국제유가가 올라가면서 긍정적인 요소를 다 만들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반도체, 이차전지, 파이브지 전체적으로 성장주들이 살아나는 모습을 지금 눈으로 지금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좀 좋았던, 어, 롯데케미칼이라던가 이런, 어, 피크아웃 우려감에 의해서 최근에 좀 어려움을 겪었죠. 어, 최근에 이제 고점 찍고 충분히 휴식을 취했는데, 뭐 추가 하락이냐 반등이냐 요 타이밍 기로에 서서 아직 이십일선 회복이 안 나와서 뭐 완벽하진 않은데, 대신증권에서는 이제 이 분기 실적 전망치는 좀 상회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최악은 아니지 않겠느냐라는 가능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다른 이런 뭐 유화 쪽, 어, 대한유화라던가 아니면은 금호석유라던가 애경유화, 이수화학 이런 화학주들, 어, 이런 쪽도 한번 관심 가져볼 수 있겠죠. 중요한 기로에 놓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대한유화도 이십오만 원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고, 우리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타이밍이죠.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구간. 그리고 금호석유 같은 경우도 중요한 위치에 있고, 지금 이십일만 원 중요한 위치에서 한 차례 이탈했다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은 보여서 일 차적으로는 좋았는데 이십일선 회복하는 게 뭐 중요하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화학주들도 이제 은근슬쩍 바닥을 잡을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쉴 것이냐 기로에 놓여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노바백스 어, 임상 삼 상 구십 점 사 퍼센트의 예상, 어, 예방률을 보였다. 변이 바이러스는 구십삼 퍼센트의 예방률을 보였다 라고 하며 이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 상장한 다음에 그 기대감을 모았는데 아주 뭐 대성공하지는 못했다라는 정도의 평가를 받았죠. 그래서 예상만큼, 원하시는 만큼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자리를 찾아서 다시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만 해도 의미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십육만 원 구간 잘 유지해 주면은 또 그래도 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이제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제 뭐 트레이딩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뭐 작은 종목으로는 캐몬이나 디알젠 같은 경우가 뭐 엮여 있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 백신 투여로 인해서 이제 하반기에는 공연 쪽이 이제 활성화되겠다 기대감을 모으고 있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하이브 쪽, 어, 하이브 같은 경우는 연일 뭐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고, 에스엠이라던가 아, 에스엠 같은 경우도 오늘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 뭐 가장 뭐 안정적인 종목입니다라고 기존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동안 버닝썬 이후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었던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이제 오만 원 돌파하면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오만 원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엔터사들 긍정적인 모습. 그러면 콘텐츠 관련주들도 어, 함께 같이 움직이고, 이런 공연 관련 쪽 하면은 뭐 씨제이씨지브이나 아니면 제이콘텐트리 이런 영화관 관련주들도 함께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콘텐츠, 영화관 이쪽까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크래프톤이 이제 증권신고서를 제, 어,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일부터 중복 청약이 금지되죠. 그래서 이번 주에 신청해야 되는데 지난주에 십일 일 날 조금 일찍 이제 뭐 예비심사를 허가해 준 것에 약간의 기대감을 갖고 있었어요, 모두가. 그래서 아, 너무, 어, 신청하기 너무 짧지 않느냐, 증권신고서에 제출하기에. 아니다, 미리 준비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분분했는데 오늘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미리, 미리 준비해가지고 그냥 뭐 심사 통과하자마자 바로 제출한 것 같아요. 원래 유월 십오일 정도, 오늘 정도로 십사일, 십오일 정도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금요일은 조금 일찍 나온 것 뿐이고, 어, 미리 준비를 해놔서 그냥 예정일이 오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넵튠 같은 경우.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넵튠이라던가 뭐 아주아이비라던가 아니면은 대성창투, 그리고 뭐 티에스인베스트먼트, 뭐 넴게임즈 이런 관련주들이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는데 뭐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칼럼으로도 하나, 어, 기고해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자세한 사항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건설주 같은 경우 계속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건자재 쪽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렸, 제가 시멘트 쪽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건설주들이 이렇게 쉬는 타이밍에도 시멘트주들은 굉장히 <laughs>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신양회를 비롯해서, 어, 시멘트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성신양회, 뭐 유진기업 그 외 시멘트 관련주들 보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저항 구간인 만 사천 구간까지도 거의 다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윗꼬리 달면서 이제 조금 쉴 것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뭐 두드릴 것이냐 관건인데 뭐 만 사천 원 구간 또 중요한 구간 근처까지 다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신양회 기존에는 많이 올랐었고 그동안 어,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많이 못 올라왔어요. 그동안은 조금 올라온 듯하다 계속 횡보하면서 그냥 제자리를, 어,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동안 못, 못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온 것이고, 전체적으로 추세나 뭐 이런 움직임을 보면 성신양회가 가장 뭐 안정적이고 단단하지 않느냐라는 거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멘트 대란 속에 이, 이런 우려감이 이제 가격 인상 기대감을 계속 갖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건설주 보실 때 함께 보시는 게 건자재 쪽 같이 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폐기물 쪽 같이 보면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분기에 준비하고 있는, 이 분기 이후에 이렇게 하반기에 준비하고 있는 섹터들이 많이 있으니, 그리고 좀 다른 전략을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부터는. 그러니 여러분들, 어, 아까 공지 올려드린 것처럼 마지막으로 지금 어, 상반기에는 유월이 끝이죠. 그래서 상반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